네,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 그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이제 그 사십육 인치 쌍발, 아니 휘니샤하고 사십삼 인치 휘니샤입니다. 어, 이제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게 삼십육 인치 휘니샤인데요. 어, 이 사십삼 인치와 사십육 인치, 어, 어떤 경우에 사용을 하냐면, 이제 일단 사십삼 인치는 자기가 사, 삼십육 인치를 쓰는데 이제 이 작업량이 마음에 안 든다, 좀 더 많은 양을 한 번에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어, 이 사십삼 인치도, 어, 이 선택해 볼 수 있습니다. 엔진은 이제 구마력이고요. 이 구마력 엔진은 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 휘니샤에 안정감을 줍니다. 그래서 이 돌 때 잘 먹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판 같은 걸 사용할 때는 힘이 좋기 때문에 부드럽게, 원판 사용 시에는 부드럽게, 어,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사십육 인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무게가 무겁죠. 무게가 무겁지만, 예, 요즘에 이제 삼성이나 그런 현장에 가면 이제 쌍발기를 못 쓰게 하는 현장이 꽤 있습니다. 어, 그럴 때는 이 사십육 인치 휘니샤를 현장에 이제 넣어 놓으시고, 어, 작업을 하시면 거의 쌍발기만큼 효율이 나옵니다. 워낙에 이제 넓고, 어, 작업량이 많기 때문에, 예, 어차피 이제 쌍발, 휘니샤가 크면 작업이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차피 원심력에 의해서 돌기 때문에, 어, 휘니샤를 만져보신 전문 미장 같으면 또 수월하게 돌릴 수 있습니다. 요령으로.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혼다 구마력이고요. 이것도 혼다 구마력이고, 어, 무게 때문에 이 리프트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크레인 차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내리고 올리는데 리프트를 사용하라는 의미에서 리프트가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핸들은 이 키 높이기 때문에 자기 키에 맞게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알피엠 케이블, 날 조정입니다. 이 날 조정 같은 경우는 휘니샤가 돌고 있을 때 조정을 하면 쉽게 이게 쓰고 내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안전 스위치인데요. 우리가 이제 작업하다가, 어, 핸들을 놓치면 자동으로 이렇게 탄력에 의해서 시동을 꺼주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온오프 스위치로 이쪽 핸들에서 쉽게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이제 수동이고요. 혼다 엔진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이상으로 이제 그 삼십육 인치 이상 사십삼 인치와 그 다음에 사십육 인치 휘니샤, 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